In it. All my bitches animated pretty and they fuck.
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. 제가 은근 중동 메이크업이 좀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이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렌즈. 렌즈 깨졌고요. 중동 쪽은 피부를 엄청 glossy하게 표현하더라고요. glossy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 glossy해진 거 보이죠? 한 번에 glossy해지죠? 대박. 이건 소량만 발라도 엄청 glossy해져서 피부는 그냥 간단하게 일단 표현하겠습니다. eye hole이 깊어야 하니까 베이스를 깔아주고 조금 음영 있는 걸로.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콧대도 세우고 이 eye hole 부분이 좀 덜 어색할 것 같아. 아이라인 쪽이랑 여기 hole만 음영을 먼저 좀 줘볼게요. glitter를 좀 발라줄게요. 다르죠, 이미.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까지 했고 앞쪽 볼 탱탱하게 이렇게 하이라이터를 했고 이제 중요한 음영인데 콧대도 아주 진하게. Wow, 이미 내가 아닌 것 같은데? 파우더리한 걸로 한 번 더 잡아줄게요. 경계지지 않게 파우더로 유분을 잡아주면 된 것 같죠? 조금 더 결 살려서. Wow. 입술 라인을 <laughs> wow.
I might have to wait at the door. Damn right, he a fan, right? Pretty in it. All my bitches animated pretty and they fuck. Pack 'em in the Chevrolet and take 'em to the spa.